신기한 팝업 시리즈 이십일 터널 탐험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펼치면 커다란 원통 모양이 나옵니다. 그 원통, 원통의 문을 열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여러 개의 터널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탐험가가 되어 그 터널을 지나며 어떤 일이 만들게, 어떤 일들이 만들게 될지 상상하고 이야기를 만드는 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의 모양, 색깔이 들어가 있는 터널책이 나옵니다. 다른 이야기책을 보면 정보를 담을 수 있는 정보책도 어떤 여기에 공간에 빠져서 어떤 다른 미지의 세계로 빠져들어가는 제삼의 차원, 차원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이야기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책의 다양한 활용으로 표지를 다, 다르게 조금 큰 표지를 활용해서 밖으로 튀어나와 있는 형태를 이용해서 완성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이야기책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의 구성을 보시면 책을 펼쳤을 때 여러 가지 색깔의 조각 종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여섯 개의 조각 종이와 터널을 연결할 수 있는 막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터널에, 터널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뜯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연결할 수 있는 작은 고리 연결 부분도 본폴더를 이용해서 뜯어줍니다. 터널의 안쪽 부분을 오를 때는 작은 조그마한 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서 뜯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의 터널과 터널 위에 뚜껑이 있는 부분을 마지막으로 오려줍니다. 뜯어줍니다. 자, 하나는 마지막 제일 위에 뚜껑이 있는 부분이므로 여기까지 써서 접힐 수 있는 부분을 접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두꺼운 종이이므로 본폴더를 이용해서 잘 접을 수 있도록 눌러줍니다. 자, 한쪽에 잘 놔두고 기둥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접을 수, 접을 건데, 음, 제 한쪽에는 하나, 둘, 셋, 네 가지의 긴 점선이 있고 한쪽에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 두 개가 있는 부분을 밖으로 먼저 접고 그리고 안으로 지그재그 형태를 가질 수 있도록 해서 접어줍니다. 접지 있는 부분을 이용을 해서 지그재그 형태로 접고 본폴더를 이용해서 두꺼운 종이를 꾹꾹 눌러서 팝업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이런 형태가 되었다면 이번에는 반대로 마찬가지로 네 개의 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위쪽에 두 개의 칸이 있는데 두 개의 칸이 밖으로 먼저 나갈 수 있게 접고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해서 지그재그 형태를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었다면 마찬가지로 본폴더로 꾹꾹 눌러줍니다. 자, 두 개의 기둥 모양이 완성이 되었다면 잘려져 있는 작은 네모난 부분이 안쪽인 아닌 바깥쪽으로 나오게 한 다음 원통의 터널의 모양을 내가 원하는 이야기에 맞게끔 색깔을 선택을 해서 하나를 들고 여기에 구멍이 난 부분이 이쪽 튀어나온 부분으로 통과될 수 있게 먼저 끼워 넣어줍니다. 잘려져 있는 칼선 안으로 끼워서 네모난 부분이 쏙 들어갈 수 있는 형태로, 다음 두 번째 원통 터널 팝업을 들고 잘려진 칼선 안으로 끼워 넣어서 네모 부분이 안으로 쏙 들어갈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자, 나머지 다섯 개도 똑같은 방법으로 끼워서 놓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끼웠다면 이번에는 나머지 남아있는 기둥의 형태를 가지고 위쪽에 있는 부분도 똑같이 끼워줍니다. 잘려진 칼선 안으로 넣어서 원통의 네모난 구멍 안으로 종이가 쏙 들어갈 수 있게 잘 끼워져서 완성을 하도록 합니다. 이거는 풀로 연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종이를 끼워서 만들어진 형태이기 때문에 만드는 순서에 따라서 잘 끼울 수 있도록 해야지 빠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되었다면 지그재그 모양을 다시 한번 끼워졌는지 확인을 하고 완성이 되었다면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원통의 팝업을 들어서 완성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꾹꾹 눌렀다면 제일 위쪽에 있는 이 부분에 풀칠을 해서 마지막 원통의 뚜껑 부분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칠을 제일 위쪽에 있는 팝업의 종이 위에 풀칠을 한 다음 열려져 있는 면을 확인을 하고 이렇게 붙이든 이렇게 붙이든 이야기에 맞게끔 붙여주면 됩니다. 자, 맞춰서 붙여서 자, 뚜껑이 열려서 이렇게 펼쳐지는지 확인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 내가 붙이고자 하는 위치에다가 풀칠을 하기 전에 먼저 위치를 정한 다음 이야기에 맞는 그림을 그릴 건데, 아까 원통 팝업에 들어갈 때 잘려져 있는 이 부분을 여분 종이로 내가 그리고 싶은 이야기의 내용들을 그림으로 그려줍니다. 여러 가지 그림들을 그려서 필요한 만큼의 그림을 그려서 종이를 잘라줍니다.
자, 내가 이야기에 맞게끔 형태에 들어가는 조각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렸다면 여기에 내가 필요한 만큼의 풀칠을 칠해서 그림을 그려줍니다. 붙여줍니다. 혹시 내가 그림을 그리고 붙일 때, 어, 이 원통의 터널의 모양의 그림이 그려주고 싶다면 풀칠로 붙여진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장 한 장 뜯어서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서 다시 끼워주는 형식으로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런 다음 내가 여기다가 그릴 수 있는 부분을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했다면 마찬가지로 위치만 정해놓고 그 다음 내가 필요한 글을 쓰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얘를 붙이는데 바탕 종이에다가 이제 표지를 쓸 때 얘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붙이고 난 다음에 글을 쓰면 울퉁불퉁해서 잘 나오지가 않아서 가장 마지막에 붙이는 걸로 하고 책의 제목을 먼저 써주고 이름을 쓰고 출판사를 써서 앞표지를 완성합니다. 그리고 뒷표지에도 책을 소개하는 글을 먼저 쓰고 만든 날짜와 지은이와 가격을 써서 뒷표지도 완성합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책의 내용을 담은 팝업을 붙이는데 얘가 두껍기 때문에 바탕 종이의 면도 여기 보면 한 번 더 접을 수 있게 책 등의 두께가 나와 있습니다. 이 두께를 이용해서 본폴더로 먼저 꾹꾹 눌러준 다음에 책의 두께를 두껍게 한 다음 책의 두께를 확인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내가 붙이고 싶은 위치에다가 붙이는데 책을 뒤집어서 제일 마지막 면에다가 풀칠을 한 후 그리고 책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붙여줍니다. 자, 팝업의 위치를 확인하고 이렇게 올려줄 수 있는 원통의 터널 팝업이 완성되었습니다.